네, 안녕하십니까. 타이중에 살고 있는 키미보이입니다. 오늘은 그 이쫑지에라고 이제 타이완 여기 타이중에 있는 여러 상권들 중에 하나인 한국어 표현으로 하면 일중상권이 되겠고요. 또 여기 타이완식으로 표현하면 이쫑지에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제가 다니는 헬스장 주변에 있는 상권으로서, 저기 보시면 이니스프리도 들어와 있고요. 옆에 보시면 또 마츠모토 키요시라고 그 일본 그 드럭스토어 그 체인점이죠. 여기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왼쪽 편으로는 여기서 그 타이중 커지 따슈에라고, 예, 타이완 과학기술 타이중 과학기술대학교가 들어와 있고요. 우리나라 뭐 과기대 이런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이 길을 건너면 저쪽에 보이는 곳이 다 여기 이쫑지의 상권인데 정말 많이 팔고 있습니다. 뭐 타이완의 유명한 먹거리인 저기 보시면 시엔슈이지라고 해가지고 소금물 닭이라는 뜻인데, 그냥 약간 우리나라에, 저도 안 먹어봐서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옌쉰이라고 해가지고 우리나라 말로 표현하면 제가 그냥 뭐 구워 먹는 그런 닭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에 보시면 또 찻집들도 있고요. 저기는 와플집도 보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대학가 여서 그런지 젊은 학생들이 많이 보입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자파 같은 것도 팔고 있고요. 여기는 그 땅까오니까 약간 그 카스타드 느낌으로 카스타드를 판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 돌아다니다 보면 굉장히 많이 발견할 수 있는 것이 한국에서 가져와서 판다는 그런 디자인의 액세서리나 옷이나 신발 같은 것들 팔고 있는 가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좀 한국 그 스타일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곳은 이제 만두집인데, 이 만두를 중국어로 하면 만토라 해가지고 만토라고 있는데, 그거 말고도 만두 종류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쉐이지아오라고 해가지고 약간 교자 같은 느낌도 있고요.
꼬티에라고 해가지고 약간 우리나라의 군만두 같은 느낌도 있고요. 또 제가 하나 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하여튼 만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싱바꾸라는 걸 보니까 그러니까 버섯, 새송이 버섯이라고 하나요? 저 한국말로는 잘 모르겠는데 그 큰 버섯, 그 소고기 구워 먹을 때 먹는 그 버섯을 이렇게 구워서 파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려고 했던 가게는 저기 앞에 있는 이 가게인데 벌써 닫았네요. 이게 오늘 장사를 안 하는 걸 수도 있지만 어쩌면 사람들이 너무 많이 사가가지고 다 팔려서 卖完 다 팔려가지고 지금 문을 닫은 걸 수도 있습니다. 그 옆에 집도 괜찮거든요. 오늘 한번 그 옆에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긴 꼬티에를 팔고 있는 집인데요. 여기 보시면 3개에 10원, 6개에 20원, 9개에 30원인데 이제 9개부터 盒子라고 해가지고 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9개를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没有了，没有了。没有吗? 여기도 다 팔렸다고 합니다. 그럼 옆에 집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有吗？12个。请问这是叫做什么？
哎，大汤饺。
那个水饺的一个种类吗？
对对，是日本还是韩国？
啊，谢谢谢谢。韩国韩国。 이거는 약간 물만두 일종이라고 합니다. 이게 12개에 30원인데 한번 사서 먹어보겠습니다. 我不是日本人，我是韩国。谢谢，再见。 네, 이것으로 오늘의 녹화를 마치겠습니다. 이게 타이완에 오실 타이중에 이제 제가 알기로는 타이중도 이제 직항이 많이 생긴 걸로 알고 있는데 타이중에 올 기회가 있다면 이쫑지에는 굉장히 火车站 이게 그래서 가깝거든요. 뭐 버스로 한 5, 6 정거장. 게다가 그 타이완에 여행 오는 분들이 많이 사는 요요카라고 있는데 그 이지카드 그거 하나면 그 10km 이내면 이제 무료이기 때문에 타이중 굉장히 저렴하게 여행할 수 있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네, 이것으로 오늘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고 마쳐야 되는데.
네, 이것으로 오늘의 <laughs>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길에서 좀 먹으면 그러니까. 알겠습니다.